나아갈 때와 물러날 때를 아는 자 가장 현명하다. 말은 쉽지만 참 어렵죠. 사는 것보다 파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주식 투자 고수들의 공통된 지적. 매도의 고점을 판단하기 어려운 건 정상에서 그만 지혜롭게 내려오지 못한 많은 위인들의 비극과 대략 비슷하겠죠. 앞서 살폈듯 실수했던 부자 청년 마가의 동행 문제로 바나바와 바울은 대판 싸웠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 두 개의 선교팀이 짜여져 더 넓게 복음이 전해지죠. 성도 누구도 분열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분열은 때로 더 많은 열매를 맺는 신묘한 도구가 되죠. 좌우지간 바울은 실라와 동행하며 루스드라에서 디모데까지 제자로 얻으며 전도 여행에 큰 탄력을 얻고 있었습니다. 속으론 야 바나바, 누가 옳은지 한번 성령의 역사로 증명해볼까? 이런 승부욕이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예수님 부활 승천 후 오순절에 약속대로 성령이 오셨고 그 성령의 역사로 교회 설립을 통한 성취가 한창이던 때 아시아와 유럽의 경계인 오늘날 터키 땅 소아시아 반도에서 바울의 선교 사업은 마른 벌판에 불붙듯 번창하고 있었습니다. 교회들은 그 믿음이 점점 더 튼튼해지고 그 수가 나날이 늘어갔기에 소아시아 땅 동남쪽에서 출발했던 바울은 서쪽으로 진행하면서 유럽으로 건너가기보다는 북쪽, 그리고 다시 동쪽으로 돌며 부흥의 땅 소아시아에 머무르고 싶었겠죠. 기껏 잘 일궈놓은 텃밭을 버리고 너 딴 데로 가서 또 일궈 이러면 누가 좋아할까요? 야속하게도 성령께서 바울에게 부흥의 전도지 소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니 당연히 바울은 고집을 부립니다. 소아시아 서쪽 무시아 지역에서 북동쪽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려 애썼죠. 재차 예수의 영은 일군 텃밭에 머무르고자 떼쓰는 바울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무슨 사건이 있었는지는 몰라도 바울은 무시아를 통과하지 않고 급히 지나쳐 우리에겐 트로이의 목마로 유명한 유럽으로 떠나는 항구 드로아에 이릅니다. 이 드로아에서 바울은 그리스 북부 마게도냐 사람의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았고 하나님께서는 나중엔 5일이 걸리는 항해를 이틀 만에 신속히 해치우십니다. 그렇게 빠르게 바울 일행은 유럽에서의 첫 번째 교회가 세워지는 빌립보에 당도하게 되죠. 어떤 때는 하나님이 제발 일하고픈 우리 삶을 정지시키십니다. 또한 어떤 때는 이제 쉬고 싶은 우리 삶을 계속 휘몰아 가시죠.
내가 가고 싶어도, 내가 쉬고 싶어도 다윗이 그랬고 바울이 그랬듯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여기에 순종할 때 참 평강이 오죠. 바울은 바리바리 선교 연보를 싸들고 가서 유럽의 첫 교회 빌립보 교회를 개척했을까요? 빛과 번쩍한 교회 건물을 짓고 멋진 입당 예배를 드렸을까요? 둘 다 아니었습니다. 최소 10명 이상의 유대인 남자가 있어야 말씀을 토론하는 회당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대개 바울은 어느 도시로 전도하러 가든 유대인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고 점차 넓혀가는 방식을 택했었고요. 그러나 빌립보는 정식 회당이 없어 바울은 기도처를 찾고 있었습니다. 증인으로 인정받지 못했던 여인을 부활의 첫 증인으로 세우신 하나님은 또한 강가에 옹기종기 모여 앉은 여인들을 통해 유럽의 첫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자줏빛 염색은 예나 지금이나 고급 기술이었고 그 자주색 옷감을 팔며 조금 여유가 있었을 루디아라는 여인이 바울을 권하고 권해서 자기 집에 머물게 했던 것이 유럽의 첫 교회 빌립보 교회였죠. 어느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 하나님은 세상에 천하고 멸시받고 없는 것들을 당신의 아들, 딸로 택하십니다. 일부러 우직한 자들을 골라 구약 성경을 정확히 베껴 후대에 전하는 일을 맡기게 하셨듯이 하나님은 미련하고 약한 자들을 통해 오직 당신께서 이루신다는 당신의 지혜와 강함을 드러내십니다. 바울이 원했던 길을 꺾으신 하나님, 자금도 장소도 사람도 모두 준비하시고 급하게 바울을 몰아가신 하나님, 나아가 하나님을 공경했던 루디아를 절묘한 타이밍에 평범한 강가에서 바울과 대화하게 하신 하나님, 그녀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복음을 귀담아 듣게 하셨던 하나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타이밍이 아닌 당신께서 정확히 준비하신 타이밍으로 우리를 좌절시키고 회복시키십니다. 삶이 쉴 새 없이 쫓기고 계신가요? 반드시 주께서 예정하신 타이밍에 쉴 만한 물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삶이 멈춘 듯 쉬고 계신가요? 반드시 주께서 예정하신 타이밍에 일하게 하실 재물도 일터도 사람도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모두의 마음을 움직이고 계신 하나님만 성실히 의지하는 평안에 행복에 거하시길 기도합니다.